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고향옥 얼큰 순댓국 본부장 윤태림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좀 비장해 보이고 날카로워 보이고 뭔가 한을 푸는 것 같은 눈빛을 쏘고 있는데 그 눈빛이 느껴지시나요? 오늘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무슨 일이야 하실 텐데요. 이 영상을 찍게 된 의정부 준비 영상 링크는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링크 타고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영상에서 이슈가 됐던 영상의 댓글들은 지금 화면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 달린 댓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리뷰들의 주된 내용이 무엇이냐 요약을 좀 해보자면, 아무것도 모르는 멍청한 본사가 순진한 점주님을 나락 보냈다. 니들은 오픈빨 끝나면 어쩌려고 그러냐, 뭐 후회하면 개추라는 아주 조롱 섞인 우려의 댓글들을 보고 제가 그날 잠을 못 잤는데요. 좋아, 그러면은 오픈 때 한번 보자. 보고 그 매출을 가지고 내가 여러분들의 그 조롱 섞인 댓글들이 잘못됐다는 걸 이야기해 줄게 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픈날 저희는 어떤 기준을 가지고 오픈을 하게 됐고 걱정을 안 하게 됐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그날 당일 매출로만 말씀을 드리면 또 뭐 오픈바 매출이잖아 이런 의견들이 생길 것 같아서 무모할 수 있겠지만 제가 그날 공약을 걸었습니다. 3개월 후에 의정부 장암점 매출이 떨어지면 내가 책임을 지겠다. 해당 영상, 그 공약하는 영상도 한번 보고 가시죠. 제가 공약 하나 할게요. 지금 매출 갖고 우리가 맞아라고 하면 분명히 그러실 거예요. 야, 너네 오픈 매출이잖아. 오픈 매출이잖아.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공약 드릴게요. 지금 오픈 때 매출보다 3개월 후에 매출이 빠지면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10월 중순 그때 일주 평균 매출하고 지금 평균 매출하고 비교해서 오픈발이 끝난 3개월 이후 시점에서 매출이 오픈 매출보다 더 뛰어넘을 수 있는지 이거는 모르는 거니까. 하지만 그때 이제 매출 보여드리면서 저희가 여기에 왜 입점을 했고 어떤 점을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들어왔는지에 대해서 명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공약을 했으니까 이제 어떻게 됐는지 봐야 되겠죠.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ASP 프로그램입니다. 해당 매출이 실시간으로 나와 있고 의정부 장암점의 오픈주 매출을 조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픈주 일주일 동안 7월 17일 날 오픈을 했고 일주일치 되는 기간은 7월 23일입니다. 매출액은 2,570만 원 정도 됐고요. 그리고 평균 매출은 359만 원 정도 됐습니다. 가장 최근에 일주일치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자, 이제 저번 주 매출입니다. 9월 29일부터 10월 5일까지의 매출이에요. 자, 2,721만 원입니다.
21만 원을 기록을 했고 일평균 매출이 378만 7천 원이에요. 오픈주에 가장 핫하다는 그 오픈주의 매출보다도 매출이 올랐어요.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너네 지금까지 중에 가장 매출 잘 나온 거 일주일치로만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또 하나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중간에 매출이 가장 높았던 한 주치의 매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오히려 이 전입니다. 이 전 9월 12일부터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자, 저희 한 주간 최고 매출 나온 주간의 실 판매 금액은 3,672만 원이고 1일 평균 매출이 524만 7천 원입니다. 제가 이 영상으로 준비를 할까 하다가 그래도 3개월 되는 시점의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중간에 그냥 말씀드리고요. 이렇게 달성한 거에 대해서는 화면으로 해서 다시 한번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오픈주 평균 매출이었고 가장 최근 일주일, 그리고 중간에 가장 높은 매출을 기록했던 일주일의 평균 매출 금액입니다. 자, 보셨나요 여러분? 이게 운인가요? 뭐 동전 던지기도 아니고 제가 어떻게 3개월 후 매출을 이렇게 책임지고 떨어지면 내가 책임지겠다라고 말을 할 수 있었을까요? 뭐 그냥 그렇게 되겠지가 아니라 고향옥만의 매출액을 추정하는 공식이 있어요. 네 가지 공식이 있는데 그 필수 공식 항목 네 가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첫째는 당연히 본질, 경쟁력입니다. 주변 상가들과의 경쟁력. 두 번째는 상권과 입지예요. 셋째는 점주님의 성향, 그러니까 스킬이 되겠죠. 그리고 마케팅입니다. 이게 세 번째고, 마지막으로는 해당 연차, 매장이 오픈한 지 얼마나 됐는지 그 연차입니다. 이 네 가지가 매출액을 추정하는 저희들의 공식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만 보고 달려드시잖아요. 뭐 나는 마케팅을 잘하니까 매출이 잘 나와. 여긴 상권이 좋으니까 뭐 매출이 잘 나와. 이런 한 가지가 매출액을 추정하는 게 아니라 경쟁력, 상권과 입지, 그리고 성향과 마케팅, 연차, 요 네 가지가 매출액을 구성하는 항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가지 항목이 어떻게 평가가 되고 어떤 데이터들로 해서 매출액을 추정을 해야 되느냐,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자세히 한번 시간을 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 고향 얼큰순댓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꼭 시간을 내서 이 매출액 추정하는 것도 심도 있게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매출이 오른 것도 다 확인을 해봤고, 매장 가서 한번 지금 관리는 어떻게 되고 있는지 음식도 한번 주문해서 먹어보고 점주님과 이야기 나누면서 어떻게 매출이 3개월 후에도 떨어뜨리지 않으실 점주님이다라고 생각을 했는지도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의정부 장암점으로 다 같이 가시죠. 의정부 올 때마다 이렇게 비가 오네요.
신기하네. 올 때마다 비가 오네요.
그러니까요. 우리가 비를 몰고 다니나 봐. <laughs> 네, 매장의 전반적인 음식 상태 퀄리티를 확인할 수 있는 메뉴들을 종류별로 하나 시켜봤습니다.
이제 고기가 어떻게 관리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양념이나 조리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불족으로 식혀봤는데 한번 먹어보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밥을 일단 한 숟갈 처음에 그냥 먹었을 때는 탱탱한 식감이 살아 있어야 되고, 국물과 같이 먹었을 때는 평균적인 식감이 입에서 표현이 되도록 밥을 하도록 알려드리고 교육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 밥 상태가 굉장히 잘 지켜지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 밥의 맛입니다. 고기 세팅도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순고기만. 근데 최근에 먹었던 매장들 중에 진짜 배분이 가장 이상적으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진짜로. 보쌈고기도 관리가 잘 돼 있어요. 입에 들어가니까 녹네요. 족발은 뜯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위생장갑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이 정도면 불닭볶음면 정도 돼요, 맵기가?
살짝 더 연한데, 근데 이 정도가 딱 맛있게 매워.
아, 살짝 연해요? 딱 맛있게 구미를 당기는, 오랜만에 진짜 너무 맛있는 점심을 먹었습니다. 진짜 all clear 했고, 이렇게 맛있는 점심을 먹게 해주신 우리 장암점 점주님 한번 만나 뵙고 얘기를 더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저희가 오픈을 하고 지금 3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매출을 확인해 봤는데 다행히도 오픈 때보다 매출이 더 올랐고, 그리고 중간에 최고 매출 나온 주, 그러니까 1,000만 원 팔았을 때 주는 굉장히 최고 매출 주였거든요.
네. 네.
네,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고 계신데 고객님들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좋은 자리를 또 만든 거잖아요.
네.
네, 고객님들께 한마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지.
저희가 오픈해서 고객분들이 많은 사랑을 주셨어요.
네. 네. 그쵸. 네.
기대했던 것보다 더 많은 사랑을 주셨는데 앞으로도 좀 더 품질 좋은, 그러니까 제품에 좀 신경을 더 퀄리티를 신경 써서 더 좋은 제품을 제공해 드릴 계획이고요.
기대보다. 네. 네. 네.
앞으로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해주실 거라는 거는 저는 정말 믿어 의심치를 않습니다. 사실 저희 고향옥 매장 이렇게 오픈을 계속하고 영상도 계속하면서 매출 공약을 한 매장은 여기가 처음이거든요. 제가 매출 공약을 왜 했을 것 같으세요, 사장님?
저희도 뭐 열심히 할 것 같고, 위치나 자리나 고향 제품이나 모든 면에서.
아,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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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제가 매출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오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하나 드렸는데, 매출이라는 게 상권만 좋다고 해서 사실 그 매장에서 만들 수 있는 최고 매출을 만들 수는 없거든요. 네. 아까도 고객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 때 사장님께서 더 관리 잘 할 거고 더 좋은 방법을 찾아서 계속 고민하시는 모습을 제가 처음에 상담하고 이제 교육 받으시고 하면서 느꼈잖아요. 저는 그래서 이 정도 상권에 이 정도의 점주님이면 여기는 매출이 떨어질 수가 없다라고 사실 생각을 해서 어떻게 보면 점주님 믿고 한 거거든요.
예.
잘해주실 거고, 그리고 또 그게 또 성과적으로 매출로 보여주고 있어서 점주님 믿고 공약했습니다, 제가.
예.
<laughs>
항상 그 기대에 부응하고자 진짜 열심히는 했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저는 여기가 앞으로도 훨씬 더 큰 매출 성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해요.
예.
네.
방문하셨던 고객님들이 재방문율이 상당히 높아요.
네. 점점 더 올라갈 겁니다. 네.
아직 안 알려진 게 많으니까.
아직 안 알려진 거예요. 저희 완전 지금 시작한 거예요, 사장님. 1년차, 3년차 됐는데, 여기, 맛있네요 하시는 분들 계속 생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 여기 이제 안 와야지 하는 고객분들만 안 만드시면, 여기 유동량 자체도 워낙 많기 때문에 저는 여기는 매출이 더 연차 거듭할수록 무조건 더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제가 아까 들어와서 식사하면서 이렇게 매장들에 사소하게 놓치실 수 있는 부분들을 뭐가 있나 봤는데, 거미줄도 하나도 없고, 오픈했을 때 컨디션 그대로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뭐, 3개월밖에 안 돼. <laughs>
그래도요, 3개월 지나고 갔는데 벌써 이제 신경 조금만 안, 뭐 일주일만 신경 안 쓰면 거미줄은 금방 생깁니다. 특히 로드 같은 경우는.
있으면 바로바로 제거를 하죠.
예. 예, 그게 이제 관심이 있으신 점주님들의 특징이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세세한 안 보이는 부분까지 신경을 쓰면 진짜 핵심인 음식 식재료는 얼마나 신경을 쓰시겠으면. 그리고 국물 딱 먹어보면 배피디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 고기가 이거는 신선한 고기다.
그렇죠. 맛이죠.
아, 그거 맛있어요.
제품의 퀄리티.
예. 김치도 그렇고 관리하는 매장은 딱 달라요.
저희는
완전 다릅니다.
진짜 신선한 게 생명이.
아유, 그게 최고죠. 맛이나 레시피가 똑같다고 해서 맛이 다 같진 않아요. 관리 조금만 잘못하면은 원재료가 달라지는데 뭐 그 레시피를 어떻게 잡나요? 이제 또 앞으로 남은 시간 10년이고 20년이고 계속 저희랑 함께 하면서 네, 좋은 거를 계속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아, 네. 네. 3개월인데 꽤 긴 시간을 한 것 같아요.
<laughs> 네.
느낌은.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죠.
네. 열심히 하시는데 체력 관리도 잘 하셔야 돼요, 사장님. 어차피 저희 이거 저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양점 한지 이제 8년, 9년, 이제 좀 있으면 10년 돼가는데 장기 마라톤처럼 계속 하실 수 있게 체력 관리도 정말 잘 하셔야 되고.
처음 할 때랑 지금이랑은 또 많이 좀 나아졌어요.
그렇죠.
확실히 경험이 쌓이니까 조금씩 체력이 돌아오는 것 같아요. 네.
돌아오시죠. 또 1년차, 3년차 되면 더 잘하시고요.
네.
본인만의 장점도 잘 녹이실 수 있고, 네, 매장 하나 꾸리는 거는 뭐 잘 하시니까. 그래서 사장님도 뭐 그런 성향을 잘 하실 수 있는 거를 충분히 갖고 계시니까 정말 기대가 큽니다, 사장님. 진짜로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 주시고 저희도 도움 될 수 있는 항목 내에서는 최대한 잘 될 수 있도록, 네, 사장님이 잘 되셔야 저희가 잘 되는 거니까.
네. 네. 예.
<laughs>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매출 공약 3개월 차 영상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댓글 다셨던 분들 보고 있나?
다릅니다. 달라요. 진짜 각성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 댓글 다셨던 분들이 현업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만에 하나 혹시라도 다른 프랜차이즈 뭐 점포개발팀이나 이런 분이 댓글을 다셨다? 그러면 큰일 납니다. 뭐 자질이나 능력도 없는데 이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고 용감만 해서 댓글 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라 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각성하셔야 돼요. 자, 그럼 저는 의정부 장암점 매출 공약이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개인적으로도 이런 맺혀있는 한을 풀었다는 또 기쁜 소식을 얹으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